총 몇 개지? 하나에 백 개씩인가? 하나에 백 개씩이지. 총 열 번 돌리나? 맞지? 자, 진행하겠습니다.
되겠니?
개똥인데 저거? 자, 반갑습니다. 응큼아재입니다. 오늘은 아, 새로 나온 칼레이도 박스, 아, 시로코 하드 모드가 생기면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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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겼죠? 요거 요거 신화 전용 옵션 칼레이도 박스. 아, 요걸 좀 돌리려 그래요. 아, 요거 좀 돌려보려고. 아, 세간에서 뭐냐면 아이씨, 이번에 똥이다, 더 떨어졌다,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, 어쨌든 저쨌든 일단 돌리긴 돌려야 되니까 나도 캐릭터마다 옵션이 하나씩 비는 캐릭터들이 좀 있습니다. 총 준비한 재료는 이번 주 빡세게 돌려갖고요. 총 천팔십 개, 열 번을 돌릴 수가 있어요. 한 캐릭의 제한은 두 개, 일주일에 두 개고요. 어찌됐든 저쨌든 총 열 번의 칼레이도 박스를 사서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화방송 키로 왔다고? 저 개새끼. 아, 존나 빡치게 하네.
오빠 바보 아니다.
아, 잠깐 전쟁. 새로 돌려갖고 삼 극옵을 만들어 놓고 하나가 지금 보라색인데 그대로 놔둔 거예요. 하나씩. 아, 제발 씨부레 잘 떠라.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? 이거 누르면은 선택하게 해주는 건가? 신화 전용 옵션입니다. 사용. 아, 내가 돌릴 거를 선택하는 거구나. 맞지? 오, 오, 좋은데? 이거 씨발 까딱하고 위에 거 돌리면 자, 자, 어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와. 얘 바로 한 방에 그냥.
개똥인데 저거?
야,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. 야, 이씨, 그래. 이런 데서라도 씨발 운이 좀 작용해야. 소화불량이라고 토해, 이 새끼. 야, 채, 그냥. 손 따, 씨. 바늘 한 열 번 쑤셔. 그럼 멀쩡해질 거를. 왜, 씨, 형, 이거 잘 됐다고 소화불량이래. 어우, 감사 thank you입니다. 자, 다음은 레이븐. 은큼한 조지. 얘도 옵션 한 개가 비어요. 십 차이거든? 물마독 십. 근데 돌릴게요. 와, 이거 만약에 한 번씩 해가지고 다시 씨발 극 뜨면은, 와, 열 캐릭인데?
되겠니?
자, 돌려보겠습니다. 솔직히 저거 물마독 십은 솔직히 크게 그런 게 아닌데, 아, 참고로 이거 돌렸다가 여러분 오히려 똥된 경우도 많대요. 음, 나 그 얘기를 좀 들었어. 오히려 개똥 돼가지고 쫄딱 망했다고 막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, 어, 그럼 한 주 무조건 돌려야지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가자. 우와.
아, 그게 이거구나. 아, 그 똥 됐다는 상황이 이거구나. 어. 옵션이 안 보이잖아. 다 같은 하늘색. 어, 아, 나 지오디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어, 하늘색 별로 안 좋아해. 자, 갑니다. 하나 더 살게요. 마지막 기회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씨부레. 어, 아까는 동급이라도 나와라. 십 낮은 거라도 나와라. 제발. 제발 십 낮은 거라도. 자, 갑니다. 쓰리, 투, 원.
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제발! 사실 안 쓰신 것 같다고? 인벤 한 번 더 확인하라고요? 방금 안 쓴 것 같다고?
항상 기다.
아이, 씨부레 다 샀어.
오빠 바보 아니다.
어, 뭐야, 얘는.
되세요.
뭐야? 왜 두 개가 비어? 어, 얘 두 개 비었네? 와, 씨부레 이렇게 또 돈 빨아먹겠네. 자, 옵션 좀 돌려보겠습니다. 아, 얘 하나 비는 줄 알고 했는데. 어, 잠깐만, 이거 왜 이래? 어, 이거 밑에 표시 안 나. 아, 이거 버그 생겼네. 칼레이도 박스로 할 때 이게 안 뜨네, 밑에. 맞지?
안녕하세요.
아이, 미친 버그.
세리의 키르벤이라고.
아이, 던파, 이씨. 이 그거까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고 돌릴게요. 무슨 이구급이 이렇게 안 떠. 자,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가자! 야, 아까도 백육십이었는데? 맞지? 한 번 더 갑니다. 백육십. 제발, 조금만 올려주세요. 어, 조금만, 조금만. 한 주는 그래도, 어, 보라색은 좀 아니잖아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아유! 말하는 대로. 보라색은 좀 아니라 그랬더니 씨발 하늘색을 줬네. 와, 그 중에서도 극옵이야. 그 중에서도 극옵이에요. 하늘색 중에서 극옵. 최하 중에 최하 극옵. 자, 다음 보겠습니다. 와, 얘 어떡하지? 야, 형 살 거야. 샀다. 어, 그리고 돌릴 거야. 씨발에. 어, 형 왜 안 돌려요? 하지마. 아까부터 자꾸 그 채팅하는 애들인데, 씨, 걸리기만 걸려. 싸우자는 걸로 받아들이겠습니다.
마, 자신 있나?
싸우면 내가 지겠지? 자, 갑니다. 엘퍼라서 솔직히 뭐 아쉬울 거 없어요. 돌아갈 것도 없고. 어이, 씨발에 잘못 누를 뻔. 어, 오케이. 아쉬울 거 없고 뭐 돌아갈 길 없어. 어차피 앞만 보고 가는 거야. 앞만 보고. 칼박 씨부레 어, 많이 먹었어요. 한 사십 개 먹었어. 이 새끼 제발 떠줘라. 갑니다. 쓰리, 투, 원 가자.
한 걸음 한 걸음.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좋았어. 앞으로 여섯 번만 더 돌리면 씨발에 삼 주 걸리잖아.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됐습니다. 어쨌든 뭐 발전은 있었어요. 어, 발전은 있었어. 괜찮아. 야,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. 안 그러면 멘탈 관리 안 돼. 자, 갑니다. 백도라고 조용해. 여기서 백도 나면 큰일 난다. 삼, 이, 일. 삼 퍼센트? 저이씨. 야, 저 새끼 쳐내. 매니저! 씨, 저 개새끼. 헤이야! 야, 삼 퍼센트 나와. 삼 퍼센트 누구야? 이육이. 아, 이번엔 어, 마음은 진심이야, 우리 블레이드. 어, 나는 진심인데 넌 나에게 진심이 아니구나. 우리 블레이드. 난 정말 진심인데 넌 나에게 왜 그러니?
항상 기다리고 있어요.
구라치네, 저씨. 아, 넌 떠줘라, 진짜. 어, 넌 나 힘들게 하지 말아줘, 진짜. 제발. 갑니다. 삼, 이, 일. 가자. 우와, 내려갔어.
되겠니?
남자는 빠꾸 없어. 갑니다. 삼, 이, 일. 가자. 우와. 오케이, 십 줄었어요. 박수! 아, 이 정도면 선방했어. 돌렸는데 아까 애들 다 개똥 낭패됐는데 얘는 십만 줄었으면 괜찮아. 아, 백도 다음에 도 갔네. 자, 다음 캐릭 가겠습니다. 아, 군신에서 추뎀 일 퍼센트가 부족했구나, 얘. 와, 일 퍼센트 부족인데. 야, 이걸 돌려야 돼? 가자! 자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돌려서 일 퍼센트 나온대, 전재산. 야, 저 새끼. 저 새끼 박제. 자, 개털이 박제입니다. 돌려서 일 퍼센트 나온다의 전재산. 너 분명히 얘기했어. 돌려서 일 퍼센트 나온다의 전재산. 자, 갑니다. 삼, 이, 일. 가자. 끝!
다음 영상에서.
감사 thank you요. 와, 개털이 살았네. 진짜 일 퍼센트 나왔다. 전재산 지켰네. 어. 아, 아깝다, 씨. 그래. 한탕, 한탕 할 수 있었는데. 와, 진짜 일 퍼센트 나왔어.